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엘츠 리스닝의 샤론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정보 연결하기라는 문제 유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을 것 같고요. 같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우리 유형에 대해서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문제가 주어져 있어요. 이 문제를 반드시 읽어주셔야 됩니다. 읽어보게 되면 각각의 갤러리는 무엇을 전문으로 하는가 라고 문제를 읽고요. 그 다음 거를 봐주시게 되면 박스로부터 정답을 3개 골라라 라는 것도 정답 개수도 확인해 주시고요. 그래서 박스에서 골라서 A, B 또는 C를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되는 유형이에요. 모양을 봐주시게 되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보가 지금 몇 가지가 주어졌죠? 두 가지 정보가 주어졌죠. 이 두 가지 정보를 알맞게 어떻게 시켜주셔야 된다? 바로 매칭, 연결을 시켜주셔야 되는 유형이에요. 첫 번째 정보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보기 리스트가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는 뭐가 주어져 있죠, 여러분들? 문제가 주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문제는 무조건 1번부터 2번 그리고 3번 순서대로 진행된다라는 부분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 두 가지 정보에 뭐를 파악을 하셔야 된다? 관계를 꼭 파악을 해주시고 올바르게 매칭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요 유형에 관련한 핵심 전략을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정보 간의 뭐를 파악하자? 바로 관계를 파악을 하셔야 돼요. 주어진 보기와 그 다음에 또 어떤 관계, 이 문제와의 이 정보 관계를 꼭 파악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는요, 그 와중에서 어떤 부분을 파악을 하셔야 될까요? 키워드를 봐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런데 이 키워드 중에서도 고유 명사가 문제로 주어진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핵심 키워드다. 이유는 왜 그래요? 순서대로 진행이 되고요. 고유 명사라는 것은 paraphrasing이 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다라는 점 명심해 두시고요. 그 다음 이 키워드가 어떻게 paraphrasing, 우리가 어떻다 다른 말로 바뀌어져서 나타내는 부분이 많이 등장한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바뀌어져서 표현하는지 그 부분을 유의해 주시면서 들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는요, 이 진행 속도가 빠를 수 있어요. 빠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약간의 뭐가 필요하다? note-taking적인 부분도 필요하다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그렇다면 저랑 같이 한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를 봐주시게 되면 섹션 1이에요. 어떻다 여러분들? Conversation으로 구성되어져 있죠. 누구와 누구의 대화, A와 B 바로 두 명의 대화를 듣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떤 부분에 여러분들이 초점을 두셔야 된다?
질문과 대답 부분에 좀 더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는 점 기억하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우리 문제를 봐주십니다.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은 뭐를 파악하셔야 된다? 키워드를 파악을 하셔야 돼요. 요 문제를 한번 봐주시게 되면 각각의 전시관에 적합한 그룹을 우리가 골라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보시게 되면 어떤 정보가 주어져 있죠? 요거는 지금 뭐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각각의 그룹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그룹? 바로 10대들을 대상으로 한 그룹. B는요, 어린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그룹. C 같은 경우는요, 어른들을 대상으로 한 그룹. 역시나 이 그룹 나이대별로 나타나 있다는 거 봐주시고, 요거를 봐주시게 되면 뭐라고 되어져 있죠? 바로 전시관으로 되어져 있죠? 각각의 전시관은 어떠한 그룹을 aim, 대상으로 하는지 여러분들이 매칭을 시켜주시면 되는데, 우리 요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1번부터 3번까지 그대로 진행이 된다라 그랬죠? 거기에다가 지금 문제가 모두 다 뭐죠? 여러분들 바로 고유명사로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들 고유명사 자체는 뭐다? paraphrasing이 되지 않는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1번에 무슨 hall? Rutherford Hall이라는 거 들어주시고요. 2번은 Elizabeth Hall이라는 거 들어주시고 3번은 Davis Hall이라는 거 들어주시고 각각의 전시관은 어떠한 나이대를 대상으로 하는지 여러분들이 매칭을 시켜주시면 돼요. 되셨죠? 그렇다면 저랑 같이 한번 음원 들어보시면서 정답 찾아보도록 할게요. 음원 들어볼게요.
Thank you for calling the National Building Museum. How may I help you?
라고 던졌네요. 자, 볼게요. 자, 전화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로 전화를 줬냐면 바로 국립건축박물관으로 전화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는 무슨 패턴 나오죠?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는 패턴은 섹션 1에서 자주 등장하는 패턴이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는 전화를 건 목적을 밝히겠죠?
Hello. I'm a teacher at Bellwood School. I saw on your website that you offer group tours for students. So may I ask about the tour program? Are the students shown the entire museum?
까지 들으셨어요. 자, 저는 누구래요? 선생님이죠. 어디 학교에? 벨우드 스쿨의 바로 선생님이고요. 당신의 웹사이트에서 당신께서 학생들을 위한 그룹 투어를 제공해 준다라는 사실을 봤대요. 그래서 제가 그 투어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라는 의미죠. 그리고는요, 학생들은 그 전체 박물관을 다 보게 되나요? 라고 여자분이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남자분은
Well, that depends. We try to tailor the tour to visitors' requirements. Our exhibition space is split into three main halls, each of which is aimed at a particular age group.
까지 들으셨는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 두 개 들으셨었어야 됐었어요. 첫 번째는 무슨 단어? Hall이라는 거, 전시관이란 단어 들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age group이라는 거, 요것도 들으셔야 됐죠. 한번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Well, that depends라는 건 뭐다? 상황에 따라 다르다라는 의미고요. 우리는 투어를 맞춰주려고 노력합니다. Tailor, 맞추다라는 의미죠. 뭐에 맞추냐면 방문객들의 그러한 요구사항에 맞춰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 다음 우리의 전시 공간은요. Split, 어때요? 나눠져 있다죠. 전시 공간은 어떻다? 세 개의 메인 전시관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 무슨 단어? Hall이라는 단어에 집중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전시관에 각각은 어디를 대상으로 하고 있죠? Aimed라는 것도 집중해 주시고요. 어디를 대상으로 하고 있다? 바로 특정한 나이 그룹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까지 역시나 여기서도 age group이라는 단어에 포커스 맞춰주셔야 돼요. 그랬더니요.
Oh, yes?
라고 했어요. 계속 갑니다.
Yes, for example, Rutherford Hall has a lot of interactive displays that are perfect for children, including a model city that they can walk around in.
굉장히 중요했죠. 한 번 더 들어볼게요.
Yes, for example, Rutherford Hall has a lot of interactive displays that are perfect for children, including a model city that they can walk around in.
까지 들어주셨어요. 자, 예를 들면 어떤 전시관이 있죠? Rutherford Hall이 있다라고 하죠. 우리 요 단어 어디에서 봤어요? 그렇죠. 1번 문제에서 봤잖아요. 바로 문제 키워드 그대로 나왔습니다. 이 Rutherford Hall은요, 뭐를 가지고 있대요? 양방향의 전시들이 있는데 이 전시들은 누구한테 완벽하다, 여러분들? 아이들에게 굉장히 적합한 전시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children. 그래서 1번의 정답은 박스에서 뭐 골라주시면 되겠죠? B로 골라주시면 되고요. 이 전시 같은 경우는 뭐를 포함하고 있냐면 도시 모형이 있죠. 이 모형에서 그들은 어떻다? 걸어 다닐 수 있다까지 들으셨어요. 계속 가볼게요.
That sounds interesting,
재밌다라고 하고요.
but my students are actually teenagers.
뭐 들으셨어요?
But my students are actually teenagers.
한 번 더.
But my students are actually teenagers.
그렇죠. 하지만 나의 학생들은 아이들이 아니라 누구래요, 여러분들? Teenagers, 청소년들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집중해 볼게요.
I see.
그리고
Well, they might like Elizabeth Hall then, which has a few displays specifically aimed at teens.
여기까지.
Well, they might like Elizabeth Hall then, which has a few displays specifically aimed at teens,
여기까지 들으셨어요. 자, 보시면 아마 그 10대들은 뭐를 좋아할 것 같대요? 엘리자베스 홀을 좋아할 것 같대요. 빠밤 나왔어요. 요거 우리 몇 번 문제였었어요, 여러분들? 2번 문제 키워드 그대로 나왔죠? 이 엘리자베스 전시관은요, 뭐를 가지고 있대요? 몇 가지 전시들을 가지고 있는데 특히나 누구를 대상으로 한 전시? Teens, 바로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전시라는 거 나왔어요. 이 단어만 들어주시면 2번 정답 뭘로 해결할 수 있겠죠? A로 해결할 수 있겠고요. 계속해서 들어볼게요.
such as a computer game that allows them to design their own building.
까지 들어주셨어요. 자, 어떤 전시가 있냐면 예를 들면 컴퓨터 게임이 있대요. 이 컴퓨터 게임을 allow A to B, A에게 B를 허락하다라는 거죠. 이 컴퓨터 게임은요, 그 10대들이 뭐를 할 수 있다? 그들 스스로의 빌딩을 설계할 수 있는 컴퓨터 게임 전시까지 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 갈게요.
Okay, and what about the other halls?
자, 요거 중요합니다.
Okay, and what about the other halls?
왜 중요할까요? Okay, what about the other hall? 이라고 지금 여자분이 뭐를 던졌어요? 질문을 던졌잖아요. 그쵸? 이처럼 질문을 던졌다라는 것은 이제 몇 번으로 넘어가자? 3번 문제로 넘어가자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화제 전환 시그널로 잡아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무슨 홀이 나올까요? 집중해서 들어볼게요.
Well, Davis Hall is focused on the development of environmentally friendly building techniques, but it's very much aimed at an adult audience.
까지 한 번 더.
Well, Davis Hall is focused on the development of environmentally friendly building techniques, but it's very much aimed at an adult audience.
까지 들으셨어요. 자, 아니나 다를까 이제 3번 문제 뭘로 나왔어요, 여러분들? 데이비스 홀이라는 걸로 나왔잖아요. 나왔습니다. 이 데이비스 홀 같은 경우는 어떤 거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냐면 환경 친화적인 빌딩 테크닉의 발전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하지만 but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 집중해 주시고요. 굉장히 aimed 누구를 대상으로 하고 있다? 바로 어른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 키워드 나왔고 정답 나왔고 그래서 3번은 뭘로 가죠? 여러분들 C로 가주시면 되고요. 뒤에 나머지도 한번 들어볼게요.
So your students might find it hard to understand.
그렇죠. 그래서 학생들은 어떻다?
So your students might find it hard to understand.
그죠? Hard to understand. 아마 이해하기 어려울 것이다. 그래서 너희 10대들을 대상으로 하는 전시가 아니라 바로 어른들을 대상으로 하는 전시다 라는 거 다시 한번 의미를 주었고요. 그 다음이요.
I see.
그 다음.
I'll discuss this with the principal of my school.
그렇죠. 누구랑 얘기를 하겠다? 우리 학교의 교장 선생님이랑 한번 discuss 얘기를 해보겠다까지 들어주셨어요.
자, 우리 그럼 한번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역시나 전시관이요. 어때요? 그대로 키워드 빵, 빵, 빵 하고 나와줬죠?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전시관은요, 누구를 목표로 하는 거라 그랬어요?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 거죠? 그렇죠? 뭐라 그랬어요? Perfect for children. 아이들에게 굉장히 적합한 전시죠. 그래서 정답은 뭘로 가자? 아이들. 바로 B로 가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그 다음에 엘리자베스 홀은 여기서는 뭐겠지요? 바로 teens, 10대들, 바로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전시관. 우리 컴퓨터 게임으로 뭐도 할 수 있었어요? 자신의 빌딩을 디자인도 할 수 있었었죠. 그래서 정답은 A로 가주시면 되고요. Teens로. 마지막 3번 같은 경우는 뭐였지요? 바로 adult audience라는 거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다? 바로 adult 해서 3번 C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